안녕하세요. 9월의 늦더위마저 자취를 감춘 선선한 가을 10월이 되었습니다. 지난 9월 도장과 방면에서는 명절을 맞은 어려운 이웃들에게 물품을 후원하는 등의 구호자선 사업을 활발히 펼쳤습니다. 산하단체에서도 이에 동참했으며 그 밖에도 다양한 활동들이 있었습니다. 함께 보실까요?
제65차 중앙종회 운영위원회가 9월 7일 대순성전 1층 회의실에서 개최되었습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2017년 경기 대진테크노파크 출연금 요청건, 보영건설 이사 감사 선임건, 제7차 세계종교의회 참가건, 차량 구입건 등을 의결했습니다. 이어 토성수련도장 종사원 모집, 2018학년도 대진대학교 수시 모집, 도전님 능소 금초, 2018년도 대순달력 수첩 다이어리 신청 등이 공지되었습니다. 종단에서는 9월 8일 오전 10시 상급임원 1,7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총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총회에서 감사원은 상급임원 8명에 대해 제명징계 처분이 내려졌음을 공포하고 그 과정을 상세히 설명했습니다. 중앙종회 부의장은 우리는 천하사를 도모하는 것이 아니라 천지가 인간을 쓸 때 동참하는 것이 목적인데 포덕천하로 도전님의 뜻을 받드는 것이 동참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종단 상급임원들은 9월 8일 오전 6시부터 여주본부도장에서 조경 및 자재정리 작업을 했습니다. 임원들은 도장 입구에서부터 A동 주차장, 대순회관 마당을 거쳐 보영건설 주차장에 이르기까지 도로변과 정원에 무성하게 자란 잡초를 제거했습니다. 또한 신축기간 주차장에서는 도장 보수공사에 사용된 자재를 정리했습니다. 많은 임원의 참여로 작업을 신속하게 마칠 수 있었으며 이번 작업으로 도장 경관이 한층 단정하고 깨끗해졌습니다.
금강산 토성수련도장에서는 9월 20일 8시 30분 봉심을 시작으로 도전님 능소 금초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행사에 상급 임원을 포함한 수도인 1200여 명이 참여했으며 중곡도장 측에서도 많은 임원이 동참하여 종단 화합의 장이 되었습니다. 종단에서는 매년 8월 1일에 도전님 능소 금초 행사를 가집니다. 금초는 여름 동안 무성하게 자란 풀이 말라 산불이 날 경우 묘소가 탈 수도 있으므로 이를 막기 위해 풀을 베어준다는 금화벌초의 줄임말입니다.
도장과 방면에서는 추석 명절을 맞이하여 어려운 이웃들에게 쌀과 물품을 후원하였습니다. 여주 본부도장은 9월 19일 강천 면사무소를 방문하여 쌀 20kg 100포를 기탁하였습니다. 대진국제자원봉사단은 21일 여주시 장애인 자립생활센터에 40kg 쌀 13포를 기증하였고, 기증된 쌀은 장애인 무료급식소에 전달되어 생활이 힘든 여주지역 장애인들을 위해 쓰일 예정입니다. 토성수련도장은 고성군에 쌀 10kg 653포를 기탁했으며, 영월 방면의 5개 회관은 각 지역 주민센터에 쌀 20kg을 50포에서 100포씩 기증하였습니다. 달성 방면의 3개 회관은 백미 20kg 100포, 배 50박스, 라면 50박스를 기탁하였습니다. 어려운 이웃들에게 종단 구호 자선사업의 따스한 손길이 전해지는 훈훈한 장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종단 산하단체 소식입니다. 먼저 대진국제자원봉사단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대진국제자원봉사단의 문화공연예술팀인 대순한마당이 제16회 평택 지영희 전국국악경연대회에서 타악 부분 3위에 올라 차하상을 수상하였습니다. 민족음악의 아버지로 불리는 지영희 선생을 추모하고 전통예술을 계승 발전시키기 위해 마련된 이번 대회는 9월 2일과 3일 이틀에 걸쳐 진행되었으며 초등부에서 일반부까지 204개의 팀이 참가한 가운데 관악, 현악, 성악, 타악, 무용 등 5개의 분야에서 경연이 펼쳐졌습니다. 대순한마당은 9월 한 달 동안 문화봉사활동을 활발히 펼쳤습니다. 22일에 김포종합운동장에서 개최된 제21회 경기도 민속예술제에 여주시 주민들과 함께 참여하여 이포 나루굿을 재현하는 공연을 펼침으로써 전통의 소중함을 전하고자 하였습니다. 23일에는 여주시 종합운동장에서 개최된 제5회 여주시민의 날 기념행사에 초청되어 2천여 명의 여주시민 앞에서 신명나는 모둠부 공연을 펼쳤습니다. 28일에는 여주 도자기 축제 야외 대공연장에서 관내 어르신 500여 명을 모시고 SH 나눔봉사단과 함께하는 재능 나눔 공연을 펼쳤습니다. 이 밖에도 매월 1회 여주 강천보 한강문화관에서 판국 공연을 펼치고 있습니다.
대진국제자원봉사단은 9월 7일 제18회 사회복지의 날 기념식에서 국회의원상을 수상하였습니다. 독거노인 주거환경 개선사업, 사랑의 반찬 배달, 각종 물품 지원 등으로 여주시의 복지 향상에 이바지한 공로가 커 이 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번 행사에 사회복지기관 및 관련 종사자, 사회복지유공자, 자원봉사자 등 500여 명이 참석해 모두가 누리는 포용적 복지라는 슬로건으로 전시 및 체험마당, 기념식, 공연마당이 펼쳐졌습니다. 9월 19일에는 추석 명절을 맞아 여주시청을 방문해 어려운 이웃을 위해 써달라며 500만 원 상당의 소고기를 후원하였습니다. 소고기는 22일 지역 내 독거노인, 기초수급자 등 100가구에 일괄 전달되었습니다. 대진국제자원봉사단은 9월에도 여주시 관내 생활이 어려운 저소득층 독거노인 25가구를 대상으로 사랑의 반찬 배달을 두 차례 진행하였습니다. 봉사단원들은 부녀회원들이 정성스럽게 준비한 밑반찬을 어르신들께 전달하며 안부를 확인하였습니다. 반찬 배달은 2013년부터 매월 2회 실시하고 있으며 식생활 개선과 더불어 독거노인들의 건강과 마음까지도 살펴 종단 구호 자선 사업을 뜻깊게 실천하는 장이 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대진대학교 분당제생병원 대순진리복지재단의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대진대학교 교수장학회는 9월 14일 본관국제세미나실에서 창립 첫 장학금 전달식을 가졌습니다. 교수 156명이 올해 3월부터 매월 일정 금액을 모아온 장학기금 3,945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회장인 이욱 교수는 장학금은 학교가 더욱 발전하는 선순환 효과를 가져올 것이라며 더 많은 교수들이 동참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대진대학교 사회봉사단은 9월 28일 소외계층 주거환경 개선 사업을 진행했습니다. 자원봉사센터의 추천을 받은 소호읍 호국로 소재 독거노인 가구는 장판과 도배 등이 매우 불결했고 노인은 왼쪽 다리 마비 증세로 인해 거동이 불편했습니다. 이에 봉사단은 대진국제자원봉사단의 후원을 받아 장판을 새롭게 교체하고 도배와 대청소를 통해 집 안팎을 청결하게 했습니다. 대진대는 컴퓨터 응용기계공학과 자작자동차 동아리 딱정벌레팀이 2017 KSAE 대학생 자작자동차 대회에 참가하여 오프로드 부분 장려상을 수상했다고 9월 8일 밝혔습니다. 이 대회는 102개 대학 180개 팀에서 2,831명이 참가할 정도로 규모가 큽니다. 딱정벌레 팀은 2004년부터 전국대회에 출전해 좋은 성적을 거두어왔고 지난 4년간 이 팀에서 배출된 졸업생 20명 모두 100% 취업에 성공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분당제생병원은 두경부 및 갑상선암 수술 권위자인 김광현 교수를 영입하여 9월부터 진료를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김광현 교수는 1000여 명의 후두암 환자에게 레이저 수술을 시행하였으며 고난도 수술인 상기도 협착증 수술을 200차례 이상 집도한 권위자입니다. 병원은 김 교수의 영입으로 뇌종양센터, 24시간 뇌졸중센터, 유방갑상선센터와의 시너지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대진복지재단 후원회 회원 10여 명이 9월 27일 대진요양시설을 찾아 휠체어 6대를 기부하였습니다. 휠체어는 치매, 뇌경색, 편마비 등 노인성 중증 질환을 앓고 계신 어르신들을 위해 사용될 예정입니다. 이날 이병두 회장은 추석을 맞아 어르신들을 도울 수 있어서 무척 기쁘다며 앞으로 더 많은 후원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상 9월의 미디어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이번에는 심우도에 대한 내용을 엔딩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 남아있는 10월도 활기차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심우도.
심우도는 대순진리를 깨달아가는 수도의 과정을 동자가 소를 찾아가는 모습에 비유한 그림입니다.
심심유오, 깊고 깊은 생각 속에 깨달음이 있다. 인생이란 무엇일까? 인간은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
누구나 한 번쯤은 어느 순간 인간의 존재 근원에 의문을 갖게 되는 시기가 옵니다. 일상생활에 익숙해 있던 우리들은 동자처럼 깊고 깊은 생각 속에 깨달음을 얻을 수 있습니다.
봉득신교, 신교를 받들다.
소의 발자국은 어디로 가야 할지를 일러주는 신명의 가르침을 상징합니다. 우리는 의문을 해결하는 과정에서 신명의 인도로 진리를 만나게 됩니다.
면이수지, 부지런히 수도에 매진하다.
눈앞에는 흰 소의 뒷모습만 보입니다. 앞으로 가야 할 길이 험난한 줄 알면서도 우리는 결코 포기하지 않고 나아가고 있습니다. 수도 과정에서 발생하는 여러 어려움을 믿음으로 극복하고 부지런히 나아가는 단계입니다.
성지우성, 정성에 또 정성을 들이다.
고난을 극복하고 정성에 정성을 들이다 보면 도에 한 발 다가서게 됩니다.
도통진경, 도에 통하여 참다운 경지에 도달하다.
수도를 해나가다 보면 우리도 어느새 동자와 같이 상제님의 대순진리와 완전히 하나가 된 경지에 올라서게 될 수 있습니다.
도지통명, 도가 밝아진 후천세상.
인간은 지상신선이 되고 세계는 지상천국이 된 상태를 상징합니다. 이것이 후천성경입니다. 온 누리에 상제님의 대순진리가 펼쳐지는 단계를 말합니다. 우리 수도인들은 심우도의 수도과정을 되새기며 오늘도 포덕천하에 매진하여야겠습니다.